안녕하세요. 저는 용문중학교 교사 정영천입니다. 제가 챗GPT하고 대화를 통해서 만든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거의 다 챗GPT한테 많이 물어봐서 만든 거고요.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GPT-4를 썼고요. 그리고 대화 내용은 이렇게 캔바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캔바에다가 프로그램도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다운받으셔서 해보셔도 됩니다. 대화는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MediaPipe를 이용하면 손가락으로 마우스를 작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GPT한테 MediaPipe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걸 하기 위해선 어떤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야 되는지 물어봤고, 파이썬이라는 걸 알려주고, 그리고 PIP를 이용해서 세 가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파이썬은 여러 버전 테스트 해봤는데요. 최신 버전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예시로 나온 건 가장 많이 좀 사용하고 테스트가 됐던 버전을 올려놓은 거고요. 최신 버전도 가능했습니다. 파이썬을 어디에서 설치해야 되는지 물어봤고요. 파이썬을 설치할 때 파이썬을 설치하고 나서 pip 명령어를 어디서 돌리는지 물어봤습니다. 아무 데서나 설치한 곳에서 돌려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cmd 명령 프롬프트에 들어가서 바로 나오는 그 폴더에서 바로 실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설치가 잘 됐는지 확인하는 코드도 물어봤고요. 요것도 역시나 확인을 해서 버전이 몇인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PyAutoGUI라는 마우스를 조종할 수 있는 또 설치 프롬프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을 빠져나오는 명령어도 기억이 나지 않아서 물어봤더니 컨트롤 Z키를 누르면 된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OpenCV 파이썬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돌리는 이제 프로그램은 뭘로 했냐면 파이썬을 돌리기 쉬운 것들 중에서 비주얼 스튜디오를 사용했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 설치하는 거는 다른 유튜브들을 찾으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썬 코드로 웹캠을 켜는 것을 확인해 보고 싶어서 파이썬 코드로 웹캠 켜는 거 코드를 짜달라고 했고요. 이 코드 전체 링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네, 다운로드 받았고요. 그러면 제가 Visual Studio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Visual Studio를 열었고요. 파일에 들어가서 open file로 해서 다운로드 받은 곳에 첫 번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었고요. 얘를 실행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이 버튼 눌렀고요. 뒤에 창에 뜰 것 같아요. 이렇게 제 모습이 나오는 거 카메라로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빠져나갈 때는 Q를 누르시면 빠져나오는 코드입니다. 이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제가 화면을 보니까 좌우가 반전되어 있어 가지고 요거를 다시 뒤집게 할 수 있는 거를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0번 키하고 1번 키를 이용해서 상하 좌우나 아니면 상하나 아니면 좌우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코드 넣어 달라고 했고 또 GPT는 그걸 만들어 줬습니다. 네, 이것도 실행해 볼게요. 네, 카메라 테스트 1.py 파일입니다. 다시 Visual Studio로 가서요. 제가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었고 얘도 테스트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가 나오는데 지금 제가 오른손을 들고 있는데 카메라는 반전되어 있기 때문에 1번 키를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좌우 반전이 되는 코드입니다. 0번 키를 누르면 상하로 바뀌는 코드고요. 얘도 테스트가 끝났고요. Q로 빠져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구한 건 MediaPipe를 이용해서 손가락이 보이면 손가락에 점과 선으로 연결돼서 보이도록 하는 코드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GPT는 짜주었습니다. 역시 다운로드 받고요. 다음 또 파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MediaPipe 테스트라는 파일명으로 해놨고요.
또 카메라가 뜨는데 여기 보면 얼굴 그림자가 뜨거나 그러면 얼굴도 어떻게 손가락처럼 그림자에서 표시되긴 하더라고요. 이제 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을 보여주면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 그 다음에 1번 키를 누르면 이제 반전돼 가지고 보이게 됩니다. Q로 빠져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이젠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화면을 움직이고 싶었는데, 그래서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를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네모 크기를 한번 테스트로 돌려봤는데 너무 작아서 네모를 1.5배로 만들어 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외곽에 있어서 중앙에 위치하게끔 해줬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지점을 작은 십자가로 표시해주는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구한 것 중에 그것도 있었네요. 여기 이제 손가락에, 검지 손가락에 따라서 마우스 좌표가 따라서 움직이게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로 다시 가서 파일에서 오픈 파일 누르고요. MediaPipe Hand Mouse라고 이렇게 제가 파일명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제 얼굴의 그림자 때문에 또 잘 안 잡는데, 네, 이젠 보여드릴게요. 손을 보여주면 1번을 눌러서 좌표 다르게 하고요. 검지손가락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네모를 이렇게 벗어나면, 네, 그때부터는 또 인식 안 하거든요. 그래서 네모가 이게 기준점이 되는 코드입니다. 네. 마지막 코드는 요구한 게, 제가 이렇게 검지하고 엄지하고 이렇게 집는 상태에서 파일을 옮길 수 있게끔 코드를 짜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집으면 이거 선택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요구했고요. 그리고 그것도 역시나 짜줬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테스트 돌려보겠습니다. 네, 아까보다는 네모 박스가 좀 작게 나오긴 했네요. 한번 해볼게요. 화면을 전환하고요. 여기 보이는 크롬을 한번 손으로 집어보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잡고, 너무 빠르게 옮겼네. 네, 잡은 다음에 이렇게, 네, 네, 옮길 수 있는, 네, 이렇게 움직이죠. 네, 옮길 수 있는 코드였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 저는 파이썬, MediaPipe 뭐 이런 것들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만들고 싶은 건 있었고 GPT한테 요구했더니 GPT가 하나씩 코드를 짜줬습니다. 제가 확인했던 것들은 GPT하고 코드를 짜면서 뭔가 얘가 이해를 못한 것들은 재차 요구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학생들도 GPT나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코드 같은 거 검색하는 시간 같은 것들을 오류 찾는데 검색하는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 올리면서 이 캔바도 같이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캔바에 있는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요거 활용해서 다른 프로젝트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